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이거 저 펠리세이드 들어가는 그 사이즈죠. 그 금호타이어 에이치피 칠십일 크루젠 이사오 오공이십 두 짝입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이런, 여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남은 걸 보실 수 있고요. 이거 다 돌이에요. 이거 이런 것들은 다 돌입니다. 어, 자, 타이어 트레 상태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어, 연식은 음, 얘는 이십일 년식이고 얘는 십구 년식인데 이게 지금 총 세 개가 들어왔어요. 근데 두 개는 이십일 년식이고 아무튼 십구 년식인데 얘가 지금 십구 년식이 하나가 좀 섞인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아무튼 이십일 년식 뭐 그 언저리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사오 오공이십, 얘도 이사오 오공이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금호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크루젠 에이치피 칠십일입니다. 음, 지금 펠리세이드하고 그 산타페 티엠 이십 인치 장착하신 분들이 그 지금 뭐랄까 타이어 교체 시기가 굉장히 오시다 보니까 이사오공이십이 좀 많이 딸리는 현상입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 그 많이들 찾으시고, 요 같은 경우는 개당 제가 팔만 원씩 항상 나가고 있습니다. 물건이 어, 유념해 주시고 두 개 십육만 원이면 꿀입니다. 어, 지금 총 세 개가 들어왔다 그랬는데 잠깐만요. 어, 저희 창고에 들어오면 어, 보자. 얘가 언제 건지? 어, 얘가 이십일 년도 거죠? 이십일 년도 거니까 이십일 년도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지금 사진도 저기 뭐냐 십구 년도라고 찍어놨는데 다시 바꿔놔야 되겠네요. 아무튼 세 개, 세 개가 들어왔는데 두 개는 이십일 년도 거니까 이십일 년도 거 두 개 십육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아, 간혹 전화 주실 때 어떤 분들이 제가 항상 이인상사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시, 시작을 항상 하는데 거기 이한상사죠? 이렇게 <laughs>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네, 이한상사는 아니고 이인상사입니다. 어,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전화 주세요.